포켓몬 세계에는 화석 포켓몬으로 분류되는 포켓몬들이 존재합니다. 화석 포켓몬들은 포켓몬 세계관보다 훨씬 이전에 살았던 포켓몬으로 특정 화석을 이용해 온전한 형태로 복원시킨 포켓몬들을 말합니다. 역대 화석 포켓몬으로는 1세대 레드그린 버전에 등장한 암나이트와 암스타, 투구와 투구푸스, 프테라, 3세대 루비 사파이어 버전에 등장한 릴린과 릴리오, 아노딥스와 아말도, 4세대 DP 디아루가 펄기아 버전에 등장한 두게도스와 램펄드, 방페톱스와 바리톱스, 5세대 블랙 화이트 버전에 등장한 프로토가와 늑골라, 아켄과 아케오스, 6세대 XY 버전에 등장한 티고라스와 경고라스, 아마루스와 아마루루가, 8세대 소드실드 버전에 등장한 파치레곤, 파치르돈, 어레곤, 어치르돈이 있습니다. 화석에서 포켓몬을 복원한다는 아이디어는 영화 주라기 공원을 오마주한 것인데, 주라기 공원에서는 공룡의 피를 빨아먹었던 모기가 호박 속에 있는 것을 발견하고 공룡의 피에서 DNA를 추출해 공룡들을 복원합니다. 화석 포켓몬은 주라기 공원을 모티브로 만들어졌지만 정작 호박으로 복원되는 화석 포켓몬은 비밀의 호박으로 복원되는 프테라뿐입니다. 프테라의 포켓몬 도감에서는 호박에 남아있던 공룡의 유전자에서 부활시켰다라며 주라기 공원이 그 모티브라는 것을 암시했습니다. 화석 포켓몬들은 모두 특정 화석을 통해 복원되는데 암나이트는 조개 화석, 투구는 껍질 화석, 릴리는 뿌리 화석, 아노딥스는 발톱 화석, 두게도스는 두 개의 화석, 방페톱스는 방패 화석, 프로토가는 덮개 화석, 아켄은 깃털 화석, 티고라스는 턱 화석, 아마루스는 지느러미 화석을 통해 복원됩니다. 8세대 화석 포켓몬들은 독특하게도 두 개의 화석을 조합해서 복원이 되는데 그 이유는 4개의 화석이 모두 온전하지 않은 상태로 보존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각각의 화석들이 원래는 어떤 형태였는지는 알 수 없지만 상반신만 남은 화석새와 화석물고기, 하반신만 남은 화석용과 화석긴목을 조합해서 총 4마리의 화석 포켓몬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화석새와 화석용을 합치면 파치레곤, 화석새와 화석긴목을 합치면 파치르돈, 화석물고기와 화석용을 합치면 어레곤, 화석물고기와 화석긴목을 합치면 어치르돈을 만들 수 있습니다. 화석 이미지는 해당 포켓몬의 콘셉트에 따라 넣는 것이 일반적인데 8세대 화석 포켓몬으로 부화하는 화석 중에는 이미지가 바뀐 것으로 추정되는 화석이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화석 물고기의 이미지는 파치레곤과 어레곤의 꼬리, 화석용의 이미지는 어레곤과 어치르돈의 머리처럼 생긴 이미지라서 두 이미지가 실수로 바뀐 것처럼 보입니다. 마치 캐터피의 진화체가 도나리이고 콤팡이 진화체가 버터플인 게 바뀐 것 같은 느낌이지만 게임프리크는 이외에 어떤 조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화석 포켓몬은 모두 자력으로 원시의 힘을 배울 수 있고 기술 가르침으로 메테오빔을 배울 수 있습니다. 화석 포켓몬의 포획률은 모두 45입니다. 프테라의 이름은 프테라노돈에서 따와 만들어졌습니다. 프테라노돈은 백악기 후기 북아메리카에서 살았던 익룡으로 머리에 기다란 볏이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2014년에는 프테라의 영어명을 딴 학명을 가진 익룡인 아이로닥틸루스가 발표된 적이 있습니다. 포켓몬 도감에 따르면 프테라는 거칠고 사나운 포켓몬이라고 전해지며 톱같은 이빨로 상대의 목덜미를 물어뜯어버리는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프테라가 멸종된 이유는 거대한 운석의 낙하로 멸종했다는 설이 있다고 합니다. 암나이트란 이름은 암모나이트에서 유래된 이름으로 암모나이트는 고생대에 나타나 중생대까지 번성했던 두 종류들 중 국석 아강에 속하는 생물을 칭하는 말입니다. 암나이트는 암모나이트와 함께 현재도 발견되는 살아있는 화석인 앵무조개를 모티브로 만들어져 앵무조개의 일본명인 오우무가이의 영향을 받아 오무나이토란 이름이 됐습니다. 암나이트는 10개의 다리를 구불거리며 헤엄친다는 특징이 있고 오랜 옛날에는 아키오스의 먹이였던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암스타는 암모나이트와 별을 뜻하는 스타를 합친 이름으로 껍질에 나있는 5개의 뿔 때문에 스타라는 말이 들어가게 됐습니다. 암스타의 날카로운 이빨은 바위를 부술 만큼 강하고 촉수를 지녀 먹이를 휘감아 움직임을 봉쇄해 먹이를 공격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암스타는 대포문어의 먼 조상으로 추정된다고 하며 무거운 껍질 때문에 움직임이 둔해져서 절멸했다고 추정된다고 합니다. 투구는 투구처럼 생겼다는 특징과 함께 암모나이트와 마찬가지로 살아있는 화석이라 불리는 투구게가 모티브라서 이름이 투구가 됐고 화석이 존재하는 것은 삼엽충도 그 모티브이기 때문입니다. 삼엽충은 캄브리아기부터 석탄기와 페름기까지 살았다고 전해지는 해양 절지동물로 멸종돼서 현재는 화석으로만 존재합니다. 투구는 3억 년 전에 해저에 몸을 숨기고 등에도 달린 눈에서 빛을 내뿜었던 포켓몬으로 등껍질에 있는 두 개의 점과 같은 것과 투구 아래에 있는 빛나는 두 개의 점 모두 눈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투구의 일본명은 투구를 뜻하는 일본어 카부토라서 한국명 역시 투구란 이름이 됐고 투구푸스란 이름은 투구의 고대 그리스어로 얼굴을 뜻하는 옵스가 합쳐져 만들어졌습니다. 낫이 달린 앞발을 가진 것을 보면 투구푸스의 모티브는 광익류라 불리는 바다전갈이 그 모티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다전갈은 투구게와 함께 협각 아문에 속하고 투구게처럼 생긴 단단한 껍질에 전갈처럼 생긴 앞발이 있는 형태인데요. 현재 바다전갈은 멸종돼서 화석으로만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투구푸스는 수중을 자유롭게 헤엄치며 먹잇감을 잡아 체액을 빨아먹는 습성 있는 난폭한 고대의 포켓몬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울트라 선 버전에 따르면 현재 멸종된 이유는 육지에서도 활동할 수 있도록 신체가 변화하기 시작했지만 그 시기가 늦어버렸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실드 버전의 왕관설엄 도감에서는 멸종한 이유가 불명확하다고 합니다. 릴링이란 이름은 바다나리라는 해양생물의 영어명인 sea lily에서 유래된 이름입니다. 바다나리는 극피동물 중 가장 원시적인 종으로 캄브리아기부터 등장해 원시 생물들이 멸종한 페름기의 대멸종기를 버티고 살아남은 생물로 9000m 깊이의 심해에도 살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릴링은 촉수를 흔들어서 해초로 보이게 만들어 다가온 먹잇감을 한입에 먹는다고 하며 바위에 달라붙는 힘이 강해 파도가 쳐도 떠내려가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바위에 달라붙어 있을 뿐 걷지는 못한다고 합니다. 릴리오의 이름은 릴리와 요람 합쳐서 만들어졌는데 그 이유는 흔들거리는 요람처럼 릴리오 역시 바위에 들러붙어 머리만 흔드는 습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릴리에서 릴리오로 진화하면서 이제 움직일 수 있게 됐지만 다리가 짧고 몸이 무거워서 걸음이 느리다고 합니다. 아노딥스는 아노말로카리스와 깊다는 뜻의 딥이 합쳐져서 만들어졌습니다. 아노말로카리스는 고생대 캄브리아기에 살았던 생물로 가오리와 새우가 섞여있는 것 같은 독특한 생김새가 특징입니다. 아노딥스는 고대의 벌레 포켓몬으로 바다에 사는 동안 다리가 날개로 바뀌었다고 하며 포켓몬의 조상 중 하나이고 특히 벌레 포켓몬 선조의 일종이라고 합니다. 아말도는 아노말로카리스와 무장한다는 뜻의 스페인어 아르마도를 합쳐서 만들어졌습니다.
이름의 뜻처럼 아말도는 온갖 공격을 튕겨내는 껍질을 갖고 있고 늘었다 줄었다 하는 거대한 두 개의 손톱을 갖고 있는데 이 손톱은 철판을 뚫을 정도로 위력이 강하다고 합니다. 아말도는 진화하면서 두 발로 걸을 수 있게 돼서 지상에서 살 수 있게 됐지만 바다에서 잠수해서 두 개의 커다란 날개를 사용해 헤엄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두개도스는 머리를 뜻하는 두 개와 공룡을 뜻하는 도스, 그리고 박치기를 할 때 내는 일본식 의임어 도스가 합쳐져서 만들어졌습니다. 두개도스는 약 1억 년 전에 고대의 밀림에서 살던 포켓몬으로 두개골이 철처럼 단단해서 박치기로 사냥을 하는 주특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개도스는 박치기로 프트라에게 저항했다고 하며 두개도스끼리 머리를 부딪히는 것으로 튼튼한 머리를 단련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머리를 막 사용해서 그런지 포켓몬 도감에는 머리가 정말 나쁘다고 합니다. 램펄드의 이름은 들이받는다는 뜻의 램과 성벽을 뜻하는 램퍼트를 합쳐서 만들어졌습니다. 램퍼드로 진화하면서 박치기 공격이 더 강해져 아무리 튼튼한 것이라도 일격에 분쇄한다고 하며 두개골의 두께가 30cm나 되기에 아무리 박치기를 해도 기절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램펄드의 모티브는 박치기가 주특기인 파키케팔로사우루스라고 할 수 있지만 디자인은 스티기 몰로크에 더 가깝습니다. 방패톱스란 이름은 방패와 트리케라톱스를 합쳐 만들어진 이름입니다. 트리케라톱스는 중생대 백악기에 살았던 각룡류 공룡으로 세 개의 뿔이 나있다는 특징과 함께 몸 길이는 8에서 9m, 몸무게는 5에서 9톤에 달하는 유명한 공룡입니다. 방패톱스는 1억 년 전 밀림에서 살고 있었던 포켓몬으로 얼굴의 피부가 매우 단단하고 뛰어난 방어력을 지녀 특별히 다투는 일이 없어 풀이나 나무 열매를 먹으며 지냈다고 합니다. 바리톱스란 이름은 바리게이트와 트리케라톱스를 합쳐서 만들어진 이름입니다. 바리톱스의 얼굴에 있는 방패는 정면의 공격을 전부 튕겨낼 정도로 강한 방어력을 가졌고 상대에게 습격당했을 때는 얼굴의 방패로 방벽을 만들어 무리의 새끼들을 지킨다고 합니다. 또 바리톱스는 램펄드와 비슷한 장소에 있었다고 하며 두 마리가 싸워 같이 쓰러져 있는 화석이 발견될 때도 있다고 합니다. 프로토가란 이름은 프로토스테가에서 따온 이름입니다. 프로토스테가는 중생대 백악기 후기에 살았던 바다거북으로 대략 3m나 되는 거대한 몸집을 갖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프로토가는 1억 년 전 바다를 헤엄치고 다녔던 포켓몬으로 1000m까지 잠수할 수 있고 많은 거북 포켓몬의 조상이라고 전해진다고 합니다. 늑골라의 이름은 늑골과 일본어로 거북이 등딱지를 뜻하는 코라를 합쳐서 만들어졌습니다. 하필 이름에 늑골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이유는 등껍질이 늑골처럼 생겼기 때문인데 이것은 아르켈론이 그 모티브라서 이렇게 만들어진 것입니다. 아르켈론은 중생대 백악기 후기에 살았던 바다거북으로 몸길이가 최대 4.6m인 것으로 밝혀져 지구에 존재했던 거북류 중 가장 크고 무겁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늑골라는 발달한 앞다리로 상대를 세게 쳐서 기절시키고 턱의 힘이 강해 먹이와 함께 철골과 바위도 잘게 씹어먹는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암스타나 암나이트의 껍질도 아무렇지 않게 통째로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티고라스란 이름은 모티브가 되는 티라노사우루스와 어린아이를 뜻하는 치고를 합쳐서 치고라스란 이름으로 불리는 일본명을 반영해 만들어진 이름입니다. 티라노사우루스는 용방목 수각 아목에 속하는 육식공룡으로 모든 공룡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공룡이자 중생대 백악기에 등장해 다른 육식공룡 중에서도 가장 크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가 폭군 도마뱀이란 뜻을 갖고 있는 것을 반영한 듯 티고라스 역시 거칠고 제멋대로인 기질을 지녔고 큰 턱으로 뭐든지 깨물어 부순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하지만 티고라스는 아직 애기 포켓몬이라서 폭군이 아닌 유근 포켓몬, 즉 어린 임금 포켓몬으로 분류됩니다. 경고라스란 이름은 견고하다는 말과 티라노사우루스를 합쳐서 만들어진 이름입니다. 경고라스는 두꺼운 철판을 종이장처럼 물어뜯는 커다란 턱 덕분에 고대 세계에서는 무적이어서 고대의 왕이라고 불렸다고 하고 이런 이유로 폭군 포켓몬으로 분류됩니다. 아마루스란 이름은 모티브가 되는 아마르가사우루스를 변형해서 만들어진 이름입니다. 아마르가사우루스는 중생대 백악기에 살았던 용각류 공룡으로 최대 길이 60cm에 달하는 돌기가 있다는 특징이 있으나 생존 당시에는 어떤 형태인지 아직도 미스테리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아마루스는 1억 년 전부터 빙하로 뒤덮여있던 몸의 일부에서 부활한 포켓몬으로 고대에는 경고라스 등 흉포한 적이 없는 차가운 토지에서 살았다고 하며 경고라스와 달리 의젓한 성격의 포켓몬이라고 합니다. 아마루르가라는 이름은 아마루스와 마찬가지로 아마르가사우루스를 변형해 만들어진 이름입니다. 아마루르가는 평소에는 매우 얌전하고 상냥한 포켓몬이지만 격렬한 분노에 사로잡히면 마이너스 150도의 냉기를 마름모꼴의 결정에서 내뿜어 적을 감싸 얼어붙게 만든다고 합니다. 또 아마루르가가 울부짖으면 밤하늘에 오로라가 나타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파치레곤이란 이름은 전기가 톡톡 튀는 소리인 파치파치와 드래곤을 합쳐서 만들어졌습니다. 파치레곤은 꼬리의 억센 근육으로 발전한다는 특징과 함께 하반신에 비해 상반신이 너무 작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파치르돈이란 이름은 전기가 톡톡 튀는 소리인 파치파치와 냉기를 뜻하는 칠, 그리고 괴수 이름 뒤에 붙는 돈이 합쳐져서 만들어졌습니다. 파치르돈은 꽁꽁한 상반신이 진동하면 전기가 만들어진다고 하고 원래는 이걸로 걸었던 것이 맞는지 의아할 정도로 부실한 하체를 갖고 있어 걷는 것이 매우 서툴다고 합니다. 어레곤이란 이름은 물고기 어에 드래곤이 합쳐져서 만들어졌습니다. 어레곤은 특유의 다리심으로 시속 60km 이상 달릴 수 있지만 물속에서만 호흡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치르돈이란 이름은 물고기 어에 냉기를 뜻하는 칠, 그리고 괴수 이름 뒤에 붙는 돈이 합쳐져서 만들어졌습니다. 어치르돈은 주변을 꽁꽁 얼려서 먹이를 잡지만 입이 머리 윗부분에 있어서 먹기 힘들다고 합니다. 8세대 화석 포켓몬들은 불안정한 화석을 조합해서 만들어진 포켓몬이라서 포켓몬 도감의 원래 생태에 대해 설명할 때는 원본 화석에 따라 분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독특하게도 하반신이 화석용과 화석 긴목인 포켓몬들에 대한 생태만 적혀 있습니다. 하반신이 화석용인 파치레곤과 어레곤의 포켓몬 도감에는 고대에는 튼튼한 하반신 덕분에 무적이었으나 먹이인 식물들을 모두 먹어버려서 멸종했다는 설명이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고, 하반신이 화석 긴목인 파치르돈은 고대 해변에 살며 먹이를 몸에 얼음으로 보존시켰지만 움직임이 둔해 멸종했다고 하고, 어치르돈은 어떤 공격에도 상처 입지 않는 얼굴 가죽을 가졌지만 호흡이 자유롭지 않았던 탓에 멸종하였다고 합니다. 8세대 화석 포켓몬은 필트다운인을 모티브로 만들어졌습니다. 필트다운인은 현생 인류와 원시인류의 연결점이라고 간주되던 화석이었는데 이후에 중세 인류의 두개골에 오랑우탄의 턱뼈, 침팬지의 치아를 조합한 모조품이라고 알려진 화석입니다. 그래서 필트다운인은 일종의 사기라고 할 수 있지만 화석을 조합해서 만들어냈다는 아이디어를 반영해 두 가지 화석을 조합해서 복원하는 8세대 화석 포켓몬이 만들어졌습니다.
화석에서 포켓몬을 복원하는 기술은 호연지방에 있는 데본 코퍼레이션이라는 회사에서 그 원천 기술이 있다고 알려졌는데 바로 데본 코퍼레이션의 사장인 나발명이 화석에서 포켓몬을 복원하는 기계를 발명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3세대 루비 사파이어 버전에서 화석 포켓몬을 복원시키려면 데본 코퍼레이션으로 가면 되고 리메이크 버전인 오메가 루비 알파 사파이어 버전에서는 1세대부터 6세대까지 존재한 모든 화석 포켓몬을 복원할 수 있습니다. 화석 포켓몬들은 오래전에 멸종됐다는 콘셉트가 있다 보니 야생에서 구할 수 없고 스토리에서 구할 수 있는 화석을 복원하는 것으로 구할 수 있었지만 8세대 소드실드 버전의 DLC인 왕관의 설원에서는 두개도스와 램펄드, 방패톱스와 바리톱스를 제외한 모든 화석 포켓몬을 필드나 포켓몬굴에서 구할 수 있게 됐습니다. 멸종된 것으로 알려진 화석 포켓몬이 왕관설원 필드에 존재하는 것은 설정 오류처럼 보이지만 이것은 전작인 울트라 선 버전에서 암시된 적이 있습니다. 투구의 포켓몬 도감을 살펴보면 3억 년 전에 번성했던 포켓몬이라면서 어느 지방에서는 지금도 드물게 살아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고 언급된 적이 있습니다. 여기서 언급된 어느 지방이라는 것은 바로 가라르 지방의 왕관설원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전에는 포켓몬 도감에 이런 언급이 없었던 것을 보면 울트라 썬문 버전부터 화석 포켓몬을 필드에서 구할 수 있게 만들 계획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화석 포켓몬은 암수 비율이 1대7이라는 공통점이 있었지만 8세대 화석 포켓몬들은 성별이 없는 무성이고 메타몬과 교배도 불가능해서 색이 다른 포켓몬들을 뽑으려면 화석을 조합하는 것을 계속 시도해서 색이 다른 개체를 뽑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포켓몬 중에는 화석 포켓몬으로 착각하기 쉬운 포켓몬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루비 사파이어 버전에 첫 등장한 시라칸이 있습니다. 시라칸은 오래전에 살았던 포켓몬이고 물 바위 타입이라서 바위 타입이 공통적으로 들어간 화석 포켓몬의 특징이 있지만 화석 포켓몬으로 분류되지 않습니다. 시라칸은 화석으로 부활하지도 않으며 포켓몬 도감에 따르면 시라칸이 1억 년 전부터 살았다고 전해지는 포켓몬이지만 아직도 모습이 변하지 않은 채로 심해에서 살았다고 합니다. 시라칸은 현재도 심해 깊은 곳에서 발견되기 때문에 시라칸의 화석은 존재하지 않고 존재 자체가 살아있는 화석이라고 전해집니다. 오토꾼과 점토도리도 화석 포켓몬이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토꾼은 고대 유적에서 발견됐다고 할 만큼 오래전부터 살았던 포켓몬이고 호연도감에서는 오토꾼, 릴링, 아노딥스 계열이 순서대로 등록되어 있어서 화석 포켓몬으로 묶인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토꾼은 첫 등장한 루비 사파이어 버전부터 111번 도로에 등장하는 등 야생에서 구할 수 있는 포켓몬으로 화석 포켓몬이 아닙니다. 5세대 환상의 포켓몬인 게노세크트도 화석 포켓몬으로 많이 착각되는 포켓몬 중 하나입니다. 게노세크트는 3억 년 전에 살았던 포켓몬으로 플라스마단에 의해 화석에서 부활하고 개조당한 고대 포켓몬인데요. 하지만 게임 속에서는 게노세크트의 화석이 존재하지 않고 게노세크트를 구하려면 배포를 받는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게노세크트는 화석 포켓몬이 아닌 환상의 포켓몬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극장판 뮤츠의 역습에서 뮤의 눈썹 화석을 발견하고 이것으로 뮤의 유전자를 얻어 뮤츠를 만들었기 때문에 뮤도 화석 포켓몬처럼 묘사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게임 속에서 뮤의 화석을 구할 수 없고 뮤도 배포를 통해 구할 수 있기 때문에 화석 포켓몬이 아닌 환상의 포켓몬으로 분류됩니다. 칠보시티에 있는 박물관에는 망나뇽의 화석이 있는데 이것을 참고하면 망나뇽은 오래전부터 살았던 포켓몬으로 추정되지만 망나뇽은 현재도 멸종되지 않았고 복원에 필요한 화석도 없기 때문에 화석 포켓몬으로 분류되진 않습니다.
레전즈 아르세우스는 고대의 신호 지방인 히스이 지방이 배경이라서 소드실드 버전에 나오지 않았던 램펄드 계열과 바리톱스 계열이 야생에서 나오지 않을까? 라는 추측이 있었지만 레전즈 아르세우스의 시간대는 화석 포켓몬들이 살던 시대보다 더 이후의 시간대라서 화석 포켓몬들이 야생에서 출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대는 화석을 복원할 기술도 없기 때문에 어떻게 화석 포켓몬들이 출현할까 궁금했는데 알고 보니 시공의 균열이 생긴 장소에서 나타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화석 포켓몬들은 화석에서 복원됐다는 설정 때문에 모두 바위 타입이라는 공통점이 있었는데 유일하게 8세대 화석 포켓몬만 바위 타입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화석 포켓몬들의 타입을 살펴보면 1세대 암나이트와 암스타, 투구와 투구푸스는 바위 물 타입, 프테라는 바위 비행 타입이고 3세대 릴린과 릴리온은 바위 풀 타입, 아노딥스와 아말도는 바위 벌레 타입이고 4세대 두게도스와 램펄드는 바위 타입, 방페토스와 바리톱스는 바위 강철 타입이고 5세대 프로토가와 늑골라는 물 바위 타입, 아켄과 아키오스는 바위 비행 타입이고 6세대 티고라스와 경고라스는 바위 드래곤 타입, 6세대 아마루스와 아마루르가는 바위 얼음 타입이고 8세대 파치레고는 전기 드래곤 타입, 파치르도는 전기 얼음 타입, 어레고는 물 드래곤 타입, 어치르도는 물 얼음 타입입니다. 화석 포켓몬 중 진화를 하지 않는 포켓몬은 원래 프테라가 유일했지만 8세대 화석 포켓몬이 등장하면서 진화를 하지 않는 화석 포켓몬이 추가됐습니다. 화석 포켓몬은 진화 레벨이 원래 3세대까지 40이었지만 이후에는 바뀌었는데 4세대 램펄드와 바리톱스는 30, 늑골라와 아키오스는 37, 경고라스와 아마루르가는 39에 진화를 합니다. 6세대 화석 포켓몬은 화석 포켓몬 중 유일하게 특정 시간대에 진화를 해야 한다는 조건이 필요합니다. 경고라스는 낮에 레벨업을 해야 진화를 하고 아마루르가는 밤에 레벨업을 해야 한다는 진화 조건을 맞춰야 합니다. 화석 포켓몬 중 유일하게 프테라만 메가진화가 존재합니다. 프테라가 메가진화를 하면 총 종족값이 100이 늘어 총 종족값이 615가 되고 공격은 135, 스피드는 150이나 되며 특성은 접촉하는 기술의 위력이 1.3배 상승하는 단단한 발톱으로 바뀝니다. 메가 프테라가 되면 한층 더 난폭해지는데 이것은 넘치는 파워에 괴로워하고 있고 메가진화가 신체에 부담을 주어 신경이 날카로워졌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프테라가 메가진화를 하면서 잃어버렸던 유전자가 되살아나며 전신을 감싸는 날카로운 바위가 부활하게 됐는데 이 모습 때문에 이것이 프테라의 진짜 모습이라고 주장하는 학자도 있다고 합니다. 화석 포켓몬 중 종족값이 가장 높은 포켓몬은 615를 기록한 메가 프테라이고 그 다음은 567의 아키오스, 3위는 521의 아마루르가와 경고라스입니다. 화석 포켓몬 중 종족값이 가장 낮은 포켓몬은 350의 두게도스와 방페토스이고 그 다음은 355를 기록한 아노딥스, 프로토가, 투구, 릴린, 암나이트이고 3위는 362를 기록한 티고라스와 아마루스입니다. 화석 포켓몬 중 HP가 가장 높은 포켓몬은 123의 아마루르가이고 HP가 가장 낮은 포켓몬은 30의 투구와 방페토스입니다. 공격 종족값이 가장 높은 포켓몬은 165의 램펄드이고 가장 낮은 포켓몬은 40의 암나이트입니다.
방어 종족값이 가장 높은 포켓몬은 168의 바리톱스이고 가장 낮은 포켓몬은 40의 두개도스입니다. 특수공격 종족값이 가장 높은 포켓몬은 115의 암스타이고 가장 낮은 포켓몬은 30의 두개도스입니다. 특수방어 종족값이 가장 높은 포켓몬은 138의 바리톱스이고 가장 낮은 포켓몬은 30의 두개도스입니다. 스피드 종족값이 가장 높은 포켓몬은 150의 메가프테라이고 가장 낮은 포켓몬은 22의 프로토가입니다. 화석 포켓몬 중 가장 큰 포켓몬은 2.7m의 아마루루가이고 그 다음은 2.5m의 경고라스, 3위는 2.3m의 파치르돈과 어레곤입니다. 화석 포켓몬 중 가장 작은 포켓몬은 0.4m의 암나이트이고 그 다음은 0.5m의 투구와 방패톱스, 3위는 0.6m의 아킨입니다. 화석 포켓몬 중 가장 무거운 포켓몬은 270kg의 경고라스이고 그 다음은 225kg의 아마루루가, 3위는 215kg의 어레곤입니다. 화석 포켓몬 중 가장 가벼운 포켓몬은 암나이트로 7.5kg이고 그 다음은 9.5kg의 아켄, 그 다음은 11.5kg의 투구입니다. 프테라는 1세대 드래곤 타입 사천왕인 모코가 사용한 적이 있습니다. 드래곤 타입 트레이너가 프테라를 사용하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일단 공룡도 용이라 치고가 아니라 당시에는 드래곤 타입이 망나뇽 계열밖에 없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프테라가 들어가게 됐습니다. 이후 모코는 2세대 골드실버 버전에서도 프테라를 사용하고 하트골드 소울실버 버전에서도 프테라를 엔트리에 넣었는데요. 하지만 2차전에서는 프테라를 빼고 보만다와 한카리아스, 파비코리를 넣게 됐습니다. 또 블랙 화이트 2 버전의 월드 토너먼트에서도 엔트리에서 빠졌다가 렛츠고 피카츄 EV 버전에서 다시 프테라를 사용하고 2차전에서도 프테라를 여전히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트골드 소울실버 버전의 드래곤 타입 채권관장인 이양도 2차 채권전에서 프테라를 사용합니다. 3세대 루비 사파이어 버전의 챔피언인 성우는 주인공과의 마지막 챔피언전에서 릴리오와 아말도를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고 블랙 화이트 2의 월드 챔피언전에서는 릴리오와 아말도뿐만 아니라 아키오스도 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오메가루비 알파 사파이어 버전의 2차 챔피언전에서는 프테라를 사용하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2세대 골드실버 버전에서 회색시티 채권관장인 웅이는 암스타와 투구푸스를 사용하고 하트골드 소울실버 버전에서도 암스타와 투구푸스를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으며 2차전에서는 램펄드까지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블랙 화이트 2 버전의 월드 토너먼트에서는 투구푸스와 암스타뿐만 아니라 프테라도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렛츠고 피카츄 EV 버전의 2차전에서도 웅이는 투구푸스와 암스타, 프테라를 사용합니다. 4세대 DP 디아루가 펄기아 버전의 채권관장인 강석은 채권전에서 두개도스를 사용하고 PT 기라티나 버전의 재대결에서는 두개도스가 진한 램펄드를 사용하고 프테라까지 사용합니다. 반면 블랙 화이트 2 버전의 월드 리더스 토너먼트에서는 램펄드와 아키오스를 사용하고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 샤이닝 펄 버전에서는 두개도스, 2차전에서는 램펄드와 프테라와 함께 아말도까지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5세대 블랙 화이트 버전에서 앤은 늑골라와 아키오스를 사용하며 블랙 화이트 2 버전에서 시간대가 봄일 때 암스타와 투구푸스를 사용하고 가을일 때는 릴리오와 아말도를 사용합니다. 블랙 화이트 2 버전의 물타입 채권관장인 시즈는 늑골라를 사용합니다. 블랙 화이트 2 버전의 챔피언인 아이리스는 아키오스를 사용합니다. 6세대 XY 버전의 바위타입 채권관장인 자크로는 채권전에서 아마루스와 티고라스를 사용하고 배틀 샤토에서는 아마루루가와 경고라스를 사용합니다. XY 버전의 챔피언인 카르네는 경고라스와 아마루루가를 사용합니다.
화석 포켓몬은 한 버전 안에서 양자택일을 해야 하거나 독점 포켓몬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1세대 레드그린 버전에서는 어떤 버전이든지 회색 시티의 과학박물관에 가면 비밀의 호박을 얻을 수 있어 프테라를 구할 수 있지만 암나이트와 투구는 둘 중 한 마리만 얻을 수 있습니다. 스토리 진행 중 NPC가 조개 화석과 껍질 화석 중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고 주인공이 둘 중 하나를 고르면 다른 하나는 NPC가 가져갑니다. 그래서 모든 화석 포켓몬을 모으려면 교환을 통해 얻어야 합니다. 2세대 골드실버 버전에서는 화석을 구할 수 없어서 암나이트와 투구를 구할 수 없지만 관동지방의 15번 도로에 있는 NPC에게 럭키를 교환해서 프테라는 얻을 수 있습니다. 3세대 루비 사파이어 버전에서는 111번 도로에 뿌리 화석과 발톱 화석이 있는데 여기서 둘 중 한 개를 고르면 나머지 한 개를 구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에메랄드 버전에서는 전당 등록 이후 나머지 하나도 얻을 수 있습니다. 4세대 DP 디아루가 펄기아 버전에서는 탐험 세트를 얻은 다음 지하 통로에서 화석을 캐서 얻어야 하는데 DP 디아루가 버전에서는 두 개의 화석, DP 펄기아 버전에서는 방패 화석만 구할 수 있고 전당 등록 후 DP 디아루가 버전에서는 조개 화석과 발톱 화석이 더 잘 발굴되고 DP 펄기아 버전에서는 껍질 화석과 뿌리 화석이 더 잘 발굴되며 비밀의 호박은 두 버전 모두 동일한 확률로 나오게 설계됐습니다. PT 기라티나 버전에서는 아이디 넘버가 홀수면 두 개의 화석, 짝수이면 방패 화석이 발굴되고 또 아이디 넘버가 홀수이면 조개 화석과 뿌리 화석이 많이 나오고 짝수이면 껍질 화석과 발톱 화석이 많이 나옵니다. 대신 비밀의 호박은 아이디 넘버와 관계없이 동일한 확률로 나옵니다. 하트골드 소울실버 버전에서는 알프의 유죽에서 바위 깨기를 하면 화석을 구할 수 있는데 하트골드 버전에서는 조개 화석, 소울실버 버전에서는 껍질 화석이 나오고 두 버전 공통으로 비밀의 호박을 구할 수 있습니다. 또 전국도감 습득 후 47번 도로 동굴 지하 1층에서 바위 깨기를 하면 하트골드 버전에서는 발톱 화석, 소울실버 버전에서는 뿌리 화석을 구할 수 있습니다. 5세대 블랙 화이트 버전에서는 고대의 성에 있는 NPC에게 말을 걸면 덮개 화석과 날개 화석 중 하나만 고를 수 있습니다. 블랙 화이트 2 버전에서도 알로에에게 덮개 화석과 날개 화석 중 하나만 골라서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페스티벌 미션인 잊혀진 분실물 혹은 발견되지 않은 분실물을 통해 각각 덮개 화석과 날개 화석을 입수할 수 있기 때문에 한 버전에서 5세대 화석 포켓몬을 모두 입수할 수 있습니다. 또 엔딩 이후에는 태엽산에 있는 NPC가 매일 랜덤으로 이전 세대 화석을 주기 때문에 이전 세대 화석 포켓몬을 모두 모을 수 있습니다. 6세대 XY 버전에서는 반짝임의 동굴에서 NPC가 턱화석과 지느러미 화석 중 하나를 골라 받을 수 있고 채굴장 내의 바위를 바위 깨기로 부수면 비밀의 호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엔딩 이후에는 5세대까지의 화석을 전부 입수할 수 있는데 4세대와 5세대 화석은 공통으로 출현하지만 X 버전에서는 3세대 화석, Y 버전에서는 1세대 화석이 나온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오메가루비 알파사파이어 버전은 111번 도로에서 원작처럼 뿌리 화석과 발톱 화석 중 하나를 고를 수 있고 전국 도감을 해금하면 환상의 장소 중 일부 지역에서 화석을 얻을 수 있는데 오메가루비 버전에서는 껍질 화석, 방패 화석, 덮개 화석을 구할 수 있고 알파사파이어 버전에서는 조개 화석, 두개 화석, 날개 화석을 구할 수 있습니다.
7세대 썬문 버전에서는 새로운 화석 포켓몬이 등장하지 않았고 이전 세대 화석 포켓몬들 중 프테라는 바다민족 마을에 있는 NPC에게 얻을 수 있고 코니코니 시티에 있는 라이치의 주얼리숍에서 썬버전 전용인 두 개의 화석과 덮개 화석, 문버전 전용인 날개 화석과 방패 화석을 살 수 있습니다. 대신 울트라 썬 버전에서는 조개 화석, 발톱 화석, 두 개의 화석, 덮개 화석, 턱 화석을 살 수 있고 울트라 문 버전에서는 껍질 화석, 뿌리 화석, 방패 화석, 날개 화석, 지느러미 화석을 살 수 있게 바뀌었으며 포켓 리조트의 두근두근 리조트에서 비밀의 호박을 제외한 모든 종류의 화석을 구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8세대 소드실드 버전에서 화석새, 화석용, 화석긴목, 화석물고기를 얻기 위해서는 레터럴 마을 포켓몬 센터에 있는 NPC에게 말을 걸거나 길가에서 줍거나 와일드 에리어에 있는 구멍파기 형제에게 부탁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소드 버전이나 실드 버전이든 모든 화석이 다 출현하긴 하지만 소드 버전에서는 화석새와 화석 긴목이 잘 나오고 실드 버전에서는 화석용과 화석 물고기가 더 잘 나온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또 소드 실드 버전의 DLC인 왕관의 설원에서는 1세대부터 6세대까지의 화석 포켓몬이 모두 야생이나 포켓몬굴에서 출현하는데요. 하지만 소드 버전에서는 암나이트와 암스타, 실드 버전에서는 투구와 투구푸스를 구할 수 있습니다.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 버전에서는 지하 대동굴에서 두 개의 화석, 샤이닝 펄 버전에서는 방패 화석만 나오고 전당 등록 후에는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 버전에서는 조개 화석과 뿌리 화석이 더 잘 발굴되며 샤이닝 펄 버전에서는 껍질 화석과 발톱 화석이 많이 나오고 비밀의 호박은 두 버전 상관없이 동일한 확률로 나옵니다. 역대 포켓몬 게임에서는 화석을 복원하는 장소를 마련해 놓았는데 1세대 레드그린 버전은 홍련섬의 포켓몬 연구소, 3세대 루비사파이어 버전에서는 금탄도시의 대봉 코퍼레이션, 4세대 DP 디아루가 펄기아 버전에서는 무쇠시티의 탕갱 박물관, 하트골드 소울실버 버전에서는 관동지방의 회색시티 박물관, 5세대 블랙 화이트 버전에서는 칠보시티의 칠보체육관, 6세대 XY 버전에서는 가라마을의 화석연구소, 7세대 썬문 버전에서는 8번 도로에 있는 화석복원소가 있습니다. 2세대 골드실버 버전에서는 새로운 화석 포켓몬이 등장하지 않았고 1세대 화석을 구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1세대 화석 포켓몬을 구하려면 1세대에서 2세대로 포켓몬을 옮기는 타임캡슐 시스템을 이용하거나 NPC에게 프테라를 받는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골드실버 버전에서는 화산이 분화해서 섬이 작아졌다는 설정을 만들어 홍련섬의 포켓몬 연구소가 존재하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8세대 소드실드 버전에서는 이전 세대에 존재하는 화석 포켓몬의 화석을 구할 수 없는 대신 왕관설원의 필드에 출현하기 때문에 화석을 복원하는 곳은 오직 8세대 화석 포켓몬을 조합하는 6번 도로의 연구원밖에 없습니다. 9세대 스칼렛 바이올렛 버전에서는 새로운 화석 포켓몬이 등장하지 않았고 이전 세대 화석 포켓몬도 팔데아 도감에 등록되어 있지 않아 이전 세대 포켓몬을 구할 수 없고 화석을 복원하는 장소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스칼렛 바이올렛 버전에서는 화석 포켓몬이 없는 대신 패러독스 포켓몬이 등장했습니다. 패러독스 포켓몬은 시대를 측정할 수 없을 정도로 먼 과거나 미래에서 온 포켓몬을 뜻하는 말로 이 중에는 과거 폼이라고 불리는 포켓몬들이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포켓몬들은 화석 포켓몬처럼 고대에 살았던 포켓몬이라고 할 수 있지만 화석으로 부화하는 게 아니라 에리어 제로에서 출현하는데요. 이 포켓몬들은 그동안 왜 화석으로 존재하지 않았는지 그리고 화석 포켓몬과 어떤 관계에 있는지는 아직 미스테리로 남아있습니다. 오늘의 TMI는 여기까지. 화석 포켓몬에 대한 TMI를 더 알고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세요.